갑자기 걷고 싶어졌다. 갑자기 걷고 싶어졌다. 그래서 운동화를 샀다.
예, 어, 뭐하니?
아, 예, 할머니. 아, 저 지금 일어나가지고요.
이제 일어났어?
네네.
요새 회사 나가?
아, 회사 그 최근에 그만두고 이직 준비 중이에요.
그, 꼭 다니지 왜 그만둬.
네, 아니, 잘 안 맞아가지고, 그 회사가. <laughs> 예, 예, 할머니 뭐, 몸 괜찮아지셨어요?
어, 열심히 배워.
조금?
응, 이제 좀 더, 조금 있으면 괜찮을 거야. 만날 거야.
예, 예, 예.
그래.
예, 몸조리 잘 하시고, 예.
그래.
<laughs> 예, 생신 축하드려요.
응, 한번 보자. 응, 응, 잘 있어.
예, 예.
건강해.
여보세요?
우리 홍식이냐?
네네.
아이고, 목소리가 듣고 좋아서 전화했다.
아, 네네.
에이, 점심 먹었냐? 안 먹었지, 아직?
아, 점심 먹었죠?
먹었어.
네네.
회사냐?
아니, 아니요, 아니요.
회사에 있냐?
지금 회사에 없어요.
어?
지금 잠깐 집에 있어요.
집 있어?
네네.
이거 엄마 집이?
아니, 아니에요. 제 집이요. 예.
니도 보고 자꾸 한 번이나 여름 하지만 한 번에 와서 갔다 가면 보고 싶은데도 너는 또 할 일이 있고 또 시간이 있으면 또 친구하고 놀러도 갈 거이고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가 너무 사람이 말라버렸고 40% 안 나가나.
네. 음,
할머니 할아버지 얼마나 말라버렸는지 뺐다고 오고 싶어. 음. 순천에 한번 시간 있을 때 와. 그리고 할머니 안 죽었을 때.
예, 예, 예. 자, 예, 시간 날 때 한번 갈게요.
음. 아, 그래.
예, 예.
음. 집에 있어서 일이 없냐, 지금?
아니요, 이 일 뭐, 지금, 오늘 그 뭐, 다른, 네네.
바쁘려고 있어.
네네. <laughs>
전화 통화해서 좋다.
저도요.
본 것만이나 반갑다, 우리 홍식이. 우리 홍식이 달아져 버렸다, 나가. 맨날 이 사진, 이 책에 나 핸드폰에 이런 거 맨날 하루에 몇 번씩을 본다.
네. 네.
우리 잘생긴 홍식이. 마음도 착하고, 그래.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전화하고 또 갈 때는 꼭 가서 네가 시간 있어도 할아버지 할머니 시방 환자잖아. 언제 죽을지도 모르잖아. 그러니까 가서 인사도 드리고, 응?
네네.
그래.
예.
응?
예.
예. 옛소리만 하지 말고 할머니가 눈에 여도 안 아픈 우리 홍식이.
<laughs> 네네.
응. 들어가.